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왕 새벽조교팀장 강백호입니다. 자, 강백호의 새벽조교 럭키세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주는 6월을 마감하는 경마이자 2019년도 전반기를 결산하는 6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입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야간 경마로 시행이 되는데요. 자, 월말 경마답게 각 경주별로 출전 마필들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도 지난주보다는 좀 더 높은 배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 이번 주에는 6월 30일 부산 5경주, 일요경마 5경주에서 펼쳐지는 제15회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서울에서 7마리의 마필들이 내려가는 관계로 기수들이 월요일날 문세영이라든지 박태종, 김용근, 하만식 기수 7명의 기수들이 훈련을 시행을 하지 않다 보니까 용병 기수들과 그동안 남아있는 기수들만 훈련을 했는데 또 이번 주 월요일날 새벽 조교 때는 조교를 하는데 조교 관찰을 하는데 마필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제가 관찰을 했고요. 이번 주 그 부산에서 펼쳐지는 부산광역시장배 대상경주, 작년도에는 청담도끼 임기현 기수가 우승컵을 들어올렸고 서울 대표 마필 천지스톰이 2착에 성공을 하면서 복승식 10.6배가 나왔는데 문제는 작년도에 그 청담도끼의 우승 마필이 지금 김용근 기수가 지난주부터 조교를 했는데 유독 월요일날 서울 마필들은 청담도끼만 김용근 기수가 내주로를 두 바퀴씩 빡빡 돌리고 내려갔는데 아마도 오늘 월요일날 아니면 내일 부산으로 내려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직접 YTN배 대상경주의 2000m에서 같이 뛰었던 마필들이 다시 한번 재격돌을 하는데 경주거리가 1800으로 줄었고 또 부산 마필들은 홈그라운드에 이점이 있는데, 자, 뭐니 뭐니 해도 문세영 기수죠. 지난주에 문세영 기수가 또 여러 승의 우승을 했고 준우승을 했는데 또 직전 YTN배 대상경주에서 45조 마필 문학치프가 기습선행을 나가면서 무려 2착 마필을 12마시 아주 널널하게 이겼는데 이번에는 또 견제 세력을 얼만큼 극복을 할 것이냐. 문제의 마필은 청담도끼입니다. 이 청담도끼가 1조에 있을 때보다는 33조로 이적이 된 상태에서 과연 어떤 조금 최근에 훈련 상태도 그렇게 예전에 베스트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과연 작년도에 우승컵을 이번에도 들어 올릴 수 있을지, 또 이번에는 돌콩이라든지 직전에 같이 뛰었던 샵노커라든지 뉴레전드라든지 거기에 점보블레이드 모든 마필들이 입상 도전이 가능한 마필인 만큼, 자, 강백호는 또 일요일 날 출마표가 다 발표가 된 이후에 강백호가 입상권 마필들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강백호가 준비한 6월의 마지막 새벽 조교 추천 7마리 마필, 자, 눈도장 찍어온 마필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의 마지막 주 강백호의 첫 번째 추천 마필입니다. 자, 18조에 있는 외산 4등급 바램이라는 마필인데 참 마명이 이쁩니다. 바램. 직전 데뷔전에서 이동진 기수가 타고 깜짝 입상에 성공을 하면서 배당을 터뜨렸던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데뷔전 때도 훈련 상태가 상당히 좋았었던 마필이었는데 아직은 실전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동진 기수 직전에 빠른 선입 전개 속에 막판까지 버티기를 성공을 했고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이번에는 뭐 약간의 좀 공백이 있습니다. 4월 22일 날 경주를 뛰고 난 이후에 특별한 질병 없이 외부에 휴양을 갔다 온 마필인데요. 이 마필의 예민한 부분이 뭐냐면 모래를 맞으면 좀 덜 뛰려고 하는 마필입니다. 그거를 이동진 기수가 데뷔 전에 알고 빠르게 선두권에 나갔는데 특별한 질병 없이 외부 휴양 이후에 소속주 마필 파트너를 좀 바꿔가면서 지난주부터 국산 6등급 로열 블레이드, 또 월요일 날은 국산 4등급 위닝 블레이드, 뭐 이런 마필과 따라가는 연습도 좀 했고 또 앞에 가는 연습도 했고 상당히 근성 보강에 주력을 했습니다. 체격이 좋은 510kg짜리 암마필인데 아주 궁뎅이가 빵빵합니다. 자, 앞으로 발전 기대치가 있는 마필이고요. 자, 이 마필을 뒷직선까지 길게 몰아낸 이후에 자, 이동진 기수가 훈련을 직접 담당을 했는데 상태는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램이라는 마필을 훈련을 하고 이 소속조 마필의 그 5등급 명왕이라는 마필이 이번 주에 출전하는데 이동진 기수가 그거를 훈련을 하다가 3코너 지점에서 낙마를 했습니다. 이 바램이 낙마를 한 게 아니라 국산 5등급 명왕이라는 마필이 3코너 결승 내주로 3코너 지점에서 낙마를 하고 앰뷸런스가 와가지고 이동진 기수를 태워갖고 갔는데 큰 부상이 아니기를 기대하면서 자, 이번 주 18주에 외산 4등급 바램, 요번에도 1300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만큼 공백이 있다고 무시할 수 없는 마필 꼭 배팅권에 안고 가셔야 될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입니다. 28조의 1등급, 국산 1등급 글로벌 라인이라는 마필, 6월 30일 일요일 10경주 1800 핸디캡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도 체격이 상당히 좋은 500kg짜리 마필이고요. 직전 경주의 1등급 승급전이었습니다. 경주거리가 1400m였는데 김동수 기수, 제가 또 뭐 왔다 왔어 방송에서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최근에 김동수 기수가 기승했던 마필들이 입상률이 상당히 낮다 보니까 각 마방에서도 이렇게 말을 태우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지난주에도 딱 4마리만 기승을 했는데 프리 기수가 4마리 기승해가지고 어떻게 맞고 살겠습니까? 그렇다고 뭐 손가락 빨 나이는 지났고. 자, 이번에 월요일날 새벽 조교 때 김동수 기수가 부산의 대상경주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명의 기수가 내려가다 보니까 그래서 몰라도 그런지 몰라도 이 집 저 집 아주 여러 마필들의 훈련을 담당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 28조의 글로벌 라인인데요. 직전 1400m에서 너무 늦게 올라왔죠. 직전 승급전에 상대도 좀 강했고 앞선이 좀 빨랐고, 이 마필은 전천후라고 봅니다. 저는 순발력도 갖추고 있고 뒷심 여력도 있고 따라가도 되고 추입력도 되고. 자, 그런데 직전 1등급에 조금 상대가 강하자 아쉬움을 남겼지만 뒷심 여력, 오히려 경주거리가 길었다라면 막판 역습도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출전 주기를 7주 만에 잡고 나왔는데요. 출전 주기가 조금은 길어졌지만 특별한 병력은 없습니다. 뭐 훈련량을 많이 하는 마필은 아니고 김동수 기수가 지난주부터 외주로 아주 뒷직선까지 시원시원하게 놔주면서 자, 마체에 맞게 주폭과 스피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번 주 1등급 경주의 출전 두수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현장에서 인기를 모을 마필들이 월요일날 새벽 훈련이라든지 지난주에 새벽 훈련을 놓고 봤을 때는 직전보다는 더 아주 베스트인 마필들이 그렇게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김동수 기수가 초반부터 이 마필은 1800 선행도 같은 마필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밀어붙인다라면 인기마 충분히 때려잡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28조 글로벌 라인 김동수 기수 열심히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3조로 갑니다. 자, 국산 6등급 마성투원. 이 33조 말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정말 제가 짜증이 납니다. 왜 짜증이 나냐면 새벽 훈련 시는 걸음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인기도에 팔립니다. 그런데 입상률은 제가 쌍말 한마디 해야죠. 졸라게 못 들어옵니다. 한마디로. 야, 정말 어떻게 팔리면 못 들어오고 안 팔리면 이상한 말이 왔다가 그냥 갖다 쏘는 그런 33조의 말인데, 또 아마도 과천벌에서 마필 자원이 제일 많은 마방이 33조일 겁니다. 아마. 그냥 무슨 인해 전술도 아니고 매주 한 10마리씩 조교해놓고 나오는 놈은 입상률 떨어지고, 그렇다 보니까 1등급에 33조에 제대로 된 놈이 하나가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자, 그래도 새벽 훈련 시 걸음이 좋은 마필 하나 33조. 국산 6등급 마성투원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2세 암마필인데요. 이번 주에 2세 암말 경주 3등급에 준하는 우승 상금을 주기 때문에 아마도 2세 마필들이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직은 뭐 2세 마필들이 조금 지지난주부터 2세마가 성립이 되면서 경주가 치러지는데, 이 마필은 불량주로였습니다. 그때 주행조교 검사를 받을 때 불량주로였는데 김규배 기수가 기승을 해서 초반에 가볍게 선행을 나간 이후 경주를 리드를 하다가 직선주로 들어오면서 내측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 뒷말들이 따라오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면서 김규배 기수가 아주 고삐를 눌러잡고 막판 1분 2초 6의 결승선을 통과한 마필입니다. 아마도 현장에서는 김규배 기수가 기승을 했고 또 불량주로에서 뛴 걸음이라 인기도에는 좀 밀릴 수 있겠고 또 2세 마필들이 이번 주에 뭐 1분 2초대의 마필들이 많이 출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왜 이 마필을 추천을 드리냐면 상당히 그 싹수 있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는 조금 훈련 강도가 좀 약했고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새벽 훈련 시에 가는 길을 좀 가르친다고 그럴까요? 뭐 그런 패턴의 훈련에서 월요일 날 아주 뒷직선에서부터 3코너 지점부터 실전처럼 강하게 놔주는데 상당히 스피드와 탄력이 좋고 2세 암마필 치고는 싹수 있는 아주 완성도를 갖췄다. 저는 새벽 조교를 그렇게 관찰을 했고요. 좀 3코너 결승선 지나서는 조금 무뎌지겠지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오히려 뒷직선에서도 아주 널널하게 뒷직선까지 잘 소화를 했습니다. 자, 그 부산, 서울, 제주 할 거 없이 모든 경마장에서 제일 고참 기수죠. 나이가 제일 많은 김규배 기수 기승을 했다고 얕봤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33조에서 뭐 승부를 해줘야 되는데 서인석 조교사가 뭐 고냐 스톱이냐 과연 어떤 사인을 내줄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훈련 상태로 봤을 때는 김규배 기수 적극적으로 몰아붙인다면 데뷔전 바로 때려도 통할 수 있는 만큼 김규배 기수라고 얕보지 마시길 바라면서 꼭 배팅권에 넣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3조 한 마리, 또 억울해서 이 마필은 33조 마필을 설명드립니다. 국산 4등급 스톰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6월 29일 토요경마 7경주 1700m를 출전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 썬더모카신의 자마인데 이렇게 발전 속도가 좀 느립니다. 체격 조건도 상당히 좋고 어떻게 보면은 마필이 더 뛸 것 같으면서도 항상 이 33조 마필들이 좀 그렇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게 뭐 18조의 마필들처럼 아주 갈 때는 시원시원하게 가든지 뭐 이런 게 아니고 갈 듯 말 듯 정말 찬물에 뭐 줄듯이 찔끔찔끔 가고 있습니다. 이 마필도. 자, 이 마필은 직전 경주 제가 복승식 31.4배를 복승식 주력으로 승부 마권을 때렸는데 아쉽게 2착 3착, 그것도 뭐 우승 마필과 0.1마신 차이입니다. 거의 동시 패션으로 들어왔는데 그때 당시 멀로 기수가 좀 12번 게이트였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김옥성 기수한테 그 31.1배를 때렸는데 너무 외곽을 돌았습니다. 그때 안쪽에 발빠른 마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종 외곽을 돌고 멀로 기수가 마지막 직선주로 아주 불꽃 같은 끝걸음을 끌어냈지만은 격차를 좁히지 못했다. 자, 이 마필은 매번 훈련 상태는 세게 하는 마필은 아닙니다. 체격 조건도 좋고 썬더 모카신의 자마인데 좀 시원시원하게 뭐 실전처럼 병합훈련을 좀 해주든지 뭐 매번 적당히 약한 구보, 강구보 정도, 뭐 요 정도의 훈련 패턴에서 요번에는 훈련 강도를 좀 더 끌어올리면서 소속조 마필이죠. 외산 4등급 패션 피플. 자, 사실 이 마필도 뭐 이렇게 썩 좋은 마필은 아닌데, 자, 그 녀석과 모자른 근성 보강에 주력을 했고요. 자, 이번에도 1700m를 앞두고 뒷직선까지 길게 병합훈련을 하면서 걸음을 늘렸습니다. 아, 이번 주부터 멀로 기수가 휴가를 갔다 와서, 제주도 휴가를 갔다 와서 아마도 이번 주에 기승을 할 것 같은데, 뭐 다른 기수 말고 또 멀로 기수가 기승을 한다라면 반드시 한 구멍 정도 내지는 배팅권의 중심에까지도 놓고 때릴 값어치가 있는 훈련 변화를 준 33조의 국산 4등급 스토미가 되겠습니다. 자, 37조로 갑니다. 자, 37조 국산 3등급 그랜드 돌풍. 자, 6월 29일 토요경마 8경주에 3등급 1800 별정 방식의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도 편성 자체가 제가 미리 검토를 해본 결과 1800에 뭐 직전에 잘 뛰었던 놈도 있고 또 앞으로 더 뛰어줄 마필도 있고 상당히 난타전 입상권 전력 차이가 크지 않은 경주다. 그렇게 제가 판단을 했는데요. 한센 자마필 치고는 이 마필은 체격이 좋은 490kg짜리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 박으른 기수가 기승을 해서 1800m 3등급 승급전에 나섰는데 이 마필이 초반에 외곽 게이트에서 안쪽에 발빠른 마필들을 만나자 그러니까 건너편 주로까지 시종 외곽 주행을 하면서 초반에 선두권을 나서지를 못하면서 선두 경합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박으른 기수가 뿔따구가 났는지 그냥 건너편 주로에서 선행을 나가면서 경주를 이끌었는데, 자, 초반에 좀 무리한 듯 하면서도 직선 주로에 접어들면서 마지막 결승선 300m 지점에서 후속권 마필들한테 잡히는 그런 수모를 당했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도 다시 한번 1800m를 앞두고 있는데요. 직전 경주의 이후 외부 휴양을 나가서 한 보름 정도 푹 잘 먹고 잘 싸고 관리를 잘하고 온 것 같습니다. 지난주부터 훈련 강도를 직전에는 스포 위주로 아주 강하게 몰아냈는데 이번에는 훈련 강도를 좀 더 낮추면서 모자른 뒤를 보강을 하면서 관리사가 지난주부터 힘 보강에 주력을 했습니다. 자, 월요일 날 김정준 기수가 기승할 예정으로 김정준 기수가 훈련을 했는데 나름 이 마필도 체격 조건이 좋은 마필답게 아주 세게 놔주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강구보시 아주 주폭이 좋고 뛰려는 투지감이 직전보다는 더 좋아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마도 직전 경주 승급전에 조금 아쉬움을 남겼지만 이번에는 초반부터 다시 한번 선두권 전개를 나가준다라면 힘 한 배만 잘하면은 1800m의 우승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통할 수 있는 37조 국산 3등급 그랜드 돌풍이 되겠습니다. 자, 49조로 갑니다. 자, 49조 국산 5등급 마패봉. 자, 이 마패봉 하면은 그 6월 30일 일요경마 6경주 1300m 핸디캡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마패봉 하면은 갑자기 생각나는 게 어사, 그 옛날 그런 생각이 나는데, 자, 이 마필은 초반은 좀 느린 마필이죠. 초반 순발력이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막판 뚝심 여력은 그래도 5등급에선 언제든지 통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3월달 전에는 좀 다리 상태가 안 좋았던 마필입니다. 그러면서 3월달에 1300m에서 오랜만에 입상을 하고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높은 부담 중량으로 따라가다 경주를 끝내고 마는 그런 아쉬움을 남겨주고 있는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도 이동하 기수가 전담훈련을 하면서 지난주부터 훈련 강도를 서서히 좀 더 끌어올렸고, 자, 이번에는 소속조 마필이죠. 국산 4등급 초인볼트 고가의 마필이고 직전 공백기에 1300에서 널널하게 우승에 성공을 한 마필과 상위 등급 마필과 옆에서 병합훈련을 실시를 하는데 밀리겠지. 이 초인볼트라는 마필이 체격도 좋고 상당히 고가의 마필이거든요. 자, 그 녀석과 옆에서 병합훈련을 실시를 하는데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3코너를 지나서 4코너 뒷직선에서는 좀 잡히겠지. 오히려 뒤에서도 밀리지 않는 그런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마도 현장에서는 뭐 대가리 팔릴 마필이 한 마리가 있는데, 이 마필은 초반 스타트가 문제이지 막판 직선주로에서 끝걸음을 끌어낸다면 충분히 통할 수 있는 마필인데요. 출전 마필들 중에서 이번에도 또 레이팅이 33점으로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56kg의 부담 중량을 짊어져야 되는 핸디캡을 갖고 있는데, 자, 이동하 기수가 직전보다는 좀 더 한 템포만 직선주로 해서 막판 끝걸음을 끌어내 준다라면 순위 이상까지도 자, 노려볼 수 있는 49조 마패봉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52조의 외산 3등급 MJ 파워라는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 윤태혁 기수가 기승을 했었죠. 자, 6월 30일 일요경마 11경주 혼합 3등급 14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에는 데뷔 이후 처음으로 뛰는 1400m에 출전을 해서 윤태욱 기수, 초반에 이 마필은 아주 스타트가 빠른 마필이 아니고 뭐라 그럴까요? 뒷심 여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입니다. 자, 그러면서 초반에 안쪽에 빠른 마필들을 만나서 중후미권 전개를 펼쳤는데요. 뭐 나름 마필의 능력에 맞게 레이스는 펼쳤다고 봤습니다. 자, 그런데 직선주로 접어들어서 300m 지점에서 말이 안으로 기대려고 하니까 그거를 제어하는 과정부터 뭐가 잘못됐다. 저는 이렇게 봤는데 마지막에 직선주로에서 윤태욱 기수가 말은 뛰려고 하는데 채찍을 제대로 못 댑니다. 왜냐하면 안쪽으로 기대려고 하다 보니까 말과 싸우다가 싸우다가 결국은 결승선 3착으로, 착차 없는 3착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그런데 직전 경주 채찍을 한 대도 안 대고 이 고삐로만 추진을 하면서도 올라오는데 아주 말이 뛰려고 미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폐출혈이 걸렸다는 겁니다. 경주가 끝나고 나서. 자, 그러자 이번에는 한 달 푹 쉬고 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폐출혈이 걸리면 재주행조 검사를 받거든요. 자, 그런데 임규현 기수가 다시 한번 주행조교 검사 때 중위권 전개 속에서 직선주로에서 그때도 좀 불량주로였습니다만도 직선주로 300m, 200m 지점에서 조금 마필이 주춤하자 채찍을 한 대 딱 때렸는데 뭐 채찍 반응도도 좋고 또 마지막 끝걸음 비록 불량주로였지만 11초 9라는 아주 활용 타임이 좋은 그런 걸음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자, 관리사 위주로 지난주까지 훈련을 뭐 강약 조절 아주 세게 하는 마필은 아니었는데요. 자, 월요일날 임기현 기수가 기승할 예정으로 훈련을 담당을 했습니다. 자, 소속조 마필이죠. 국산 외산 4등급 MJ 파티라는 마필과 이 마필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병합훈련이라는 거를 해본 적이 없는 마필입니다. 제가 조교를 지금까지 봐왔던 결과로서. 근데 이번에는 외산 4등급 MJ 파티를 옆에 붙여서 병합훈련을 하는데 임기현 기수가 고삐를 이렇게 꾹 눌러잡고도 뭐 뛰려는 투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마도 직전 경주에 우승을 했던 마필이 또 현장에서 대가리를 팔리겠지만 최근에 뭐 임기현 기수도 기승술이 상당히 좋죠. 이런 마필 곱게 따라가는 중위권 전개 속의 마지막 아주 불꽃 같은 추입력을 끌어낸다라면 충분히 통할 수 있는 52조 외산 3등급 MJ 파워가 되겠습니다. 지난주는 고배당 마필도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렸는데 쏜살같이 저 그거 놓고 현장에서 개망신 당했습니다. 뭐 어차피 뭐 배당 마필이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출발은 잘 나왔는데 문세영 기수한테도 막히고 또 이동진 기수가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시종 막히면서 결국은 꼴찌했습니다. 그럼 그 말전 좀 퇴사를 해서 나가가지고 마차나 끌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일단 너무 복병마를 추천드린 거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 주에는 제가 7마리 추천을 드렸는데요. 다 입상 기대치가 있고 또 새벽 훈련 시 걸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 만큼 잘 참고하셨다가 베팅 마번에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번 주에 주의하실 점은 아마도 부산에 7명의 기수가 내려갔기 때문에 기승 아무리 차가 좋으면 뭐합니까? 운전수가 초보인데 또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이번 주 기승하는 기수들 마필과 호흡을 얼만큼 맞춰나갈지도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자, 저는 마무리 조교 목요일까지 최종 마필 훈련 상태를 점검한 이후에 다시 한번 돌아오는 경마방송 왔다 왔어에서 한번 입상권 마필 자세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한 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강백호는 물러가겠습니다.